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의 괴담은 파랜드에 사는 휴먼에 대한 괴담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현 마인크래프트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과거 마인크래프트에는 존재하는 비밀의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파랜드라고 불리는 머나먼 땅입니다. 이 땅은 베타 1.7.3까지 존재했으며 1.8 업데이트 중 노치가 우연하게 고친 오류 지형입니다. 좌표 XY 1255만 820에서 볼 수 있고 아주 기괴하게 생긴 지형들이 모인 거대한 벽 같은 느낌을 내고 있으며 그 주변부터 블록들과 몹들에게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고 플레이어의 이동에도 큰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단순히 오류로 생긴 지형이지만 인상 깊었는지 많은 마인크래프트 유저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었으며 그로 인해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의 공식적인 맵으로 등장한 아주 아이러니한 지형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괴담은 이 파랜드의 괴담이 아닌 파랜드에서 등장한다는 휴먼에 대한 괴담입니다. 휴먼이라는 몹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마인크래프트의 최초로 등장한 몹이며 클래식 버전에서는 자연 스폰이 되어 많이 발견할 수 있었지만 알파 버전부터는 자연적으로 스폰할 순 없고 명령어나 해킹을 통해 등장할 수 있는 몹이었습니다. 신기하게도 휴먼이라는 몹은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몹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휴먼은 움직임 AI가 없기에 걸어다닐 수 없고 주변만 둘러보는 가만히 있는 휴먼이었으며 몬스터라는 아이디를 가진 휴먼은 플레이어를 발견하면 바로 달려와서 공격하는 도플갱어 같은 몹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베타 1.2 버전에서 몹이라는 휴먼은 삭제되었고 몬스터라는 휴먼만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베타 1.6.6에서 노치는 히로빈 제거라는 농담을 하며 이 휴먼에 대한 일부 코딩을 제거했으며 1.8 버전에서는 또 히로빈 제거라는 농담을 하며 이 몹의 주요 코드를 삭제하고 정식 1.8 버전에서 이 몹의 남은 AI까지 모두 삭제했죠. 그러나 휴먼에 대한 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휴먼들이 과거 버전에서 자연 스폰되던 시기가 있었다는 이상한 괴담이 떠돌기 시작했죠. 심지어 그 위치는 다름 아닌 파랜드. 파랜드는 특정한 biome이 아니기 때문에 휴먼이 소환되기도 했다는 소문입니다. 그리고 그 휴먼들이 자연적으로 발견되었다는 버전은 바로 휴먼의 일부 코딩이 사라진 버전이며 노치가 히로빈이 삭제되었다고 농담한 바로 베타 1.6.6 버전입니다. 정말 자연적으로 휴먼들이 스폰되었을까요? 만약 이 괴담이 사실이라면 지금까지 많이 퍼진 히로빈을 발견했다는 여러 소문들 중 일부는 이 자연적으로 스폰된 휴먼을 보고 착각한 괴담들은 아닐까요? 물론 파랜드에서 정말 스폰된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제가 직접 베타 1.6.6 버전의 파랜드로 들어가서 휴먼을 발견해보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온 블루위키입니다. 이번 버전은요, 왼쪽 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인크래프트 베타 1.6.6 버전, 아주 옛날 버전이거든요. 이 버전에 제가 파랜드를 찾아왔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벌써 이제 밤이 되고 있는 건가요? 밤이 되고 있네요. 자, 파랜드입니다. 일단 이 파랜드에 대해서 아침 되고 있구나. 오케이. 이 파랜드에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오랜만에 듣는 소리네요. 우욱 소리. 자, 소리 이 정도만 해둘게요. 자, 죽었네요. 자, 바다로 정확하게 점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자, 그렇습니다. 파랜드에 왔습니다. 이 파랜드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끝 지형에, 나 저거 휴먼인 줄 알았네. 좀비네요. 자, 이 마인크래프트 끝 지형에 이런 식으로 뭔가 기괴한 지형들이 하나의 벽을 이루고 있는, creeper가 다가오고 있는 그런 곳이고요. 네, 불타는 좀비가 좀 이상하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자, 그렇습니다. 여기는요, 지금 한 칸씩 약간 포켓몬스터 금은 포켓몬스터 옛날 버전 마냥 한 칸씩 이동합니다. 바람의 나라 생각나기도 하고. 자, 그리고 뭐 이상한 점 눈치채셨나요? 일단 평화로움으로 좀 바꿀게요. 평화로움. 오케이. 자, 이상한 점 눈치채셨나요? 여러분 보세요. 블록이 맞지 않습니다. 네, 약간씩 옆으로 어긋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어가 이동하면은 아이템들이 약간 이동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먹어볼게요. 이상합니다. 자, 이게 hitbox가 아예 잘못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블럭들도 이상하게 움직입니다. 이상하죠? 자, 이렇게 엄청 이상하죠? 자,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엑스레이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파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저 파랜드 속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지하까지 모두 저렇게 되어 있네요. 하지만 오늘 괴담은 파랜드가 아니고 파랜드 괴담은 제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번 했지만 이번에는 코너 파랜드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한번 휴먼을 발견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발견했으면 저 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기 저 코너 파랜드라고 잠깐 언급해 드렸는데요. 이 파랜드와 파랜드 사이 저쪽 너머에는 정상적인 지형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다음에 괴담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버전에서 휴먼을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으면 돼요. 스폰 포인트가 저기로 돼 있어서 오랜만에 들어보는 목소리네요. 리스폰 하게 되면 여기서 리스폰이 됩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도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이동이 돼요. 이동이 참 이상하거든요. 자, 한번 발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휴먼이 있을까요? 제가 근데 오늘 못 발견할 수도 있어요. 네, 못 발견할 수도 있지만 휴먼이 그렇다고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제가 못 발견한 걸 수도 있고, 네, 뭐 실제로 있는데 못 발견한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버전 같은 경우는 F3을 누르게 되면은 몹들 위에 아이디 저기 다 하나씩 떠요. 각자 다른 이름으로 번호가 이렇게 떠요. 너는 4794 돼지고 4793 돼지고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걸로 아래를 보면 몹들이 어디 있는지 대충 알 수 있죠.
자, 그렇습니다. 오케이. 몹들도 이상하게 움직여요. 네, 보이시죠? 땅은 가만히 있는데 몹들이 움직이는 것 같죠? 자, 눈이 아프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토치가 좀 있었으면 좋을 텐데, 한번 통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먼은 여러분들 제가 놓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 좀비예요. 손 안 벌리고 있는 몹을 찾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도 만약에 휴먼을 발견하셨다면 저한테 네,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발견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1.6.6 버전인데 이 이전 버전에 휴먼들이 실제로 존재하던 버전들, 코딩 삭제되기 전 버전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버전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과거 버전으로 왔는데요. 좀 더인지는 모르겠지만 1.6.2 버전입니다. 자, 이 버전의 파랜드는 네, 여기서 죽고 있네요. 빨리 죽어야겠다. 자, 휴먼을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스폰 되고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조금 <laughs> 이렇게 좀 빨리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요? 버전 차이긴 한데 일단 파랜드라는 건 똑같습니다. 정확하게 예, 12550817, 네, 6, 뭐 엄청 깊네요. 자, 여기선 휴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몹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들은 여기 그대로 있고요. 여기 번호가 바뀌었네? 여기 97번? 뭐야? 동물들이 왜 이리 많아졌어? 어? 다 다른 동물들이 스폰되나봐요? 자, 오, 99번, 99번. 양털도 많이 나오고. 오케이. 자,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먼을 발견해 봅시다. 근데 파랜드에 특정한 생물 군계, 생물 biome이 없다고 들었는데 없는 것 같긴 한데 여기 동물들이 이렇게 스폰되고 몹들이 스폰되네요. 어? 뭐야? 너 뭐하니? 안녕? 얘가 뭔가 저를 따라오라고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안 와요. 자, 휴먼을 봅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휴먼이 어디 있을까요? 자, F3 누르고 보면 저기 스켈레톤, 저 아래 저건 뭔지 모르겠고, 얘는 716번 죄수번호. 저건 휴먼 아니고 좀비고, 저기 저 어두운 쪽에 좀 가보고 싶은데 여기 개인 모드나 관전 모드가 없어가지고 못 들어갑니다. 자, 일단 저건 좀비예요. 저 creeper. 여기 몹들 중에 한 마리 있을까? 몹들 중에 있을까? 좀비, 좀비, 다 좀비네요. 자, 제가 못 찾는 건가요? 아니면 있긴 있나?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여러분들 다음에 제대로 알려드리겠지만 여기는 코너 파랜드라는 구간입니다. 네, 여기는 제가 스포하면 안 되니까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이쪽으로 직접 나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서 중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나가서 중간으로 들어가면 좀 뭐라도 발견할 수 있겠죠. 근데 파랜드인데 생각보다 렉이 안 걸리죠? 원래 제가 이 맵을 처음 발견했을 때 렉이 엄청 걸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 꾸준히 있다 보니까 좀 적응했나봐요. 이 스티브라는 존재가. 스킨이 적용 안 되네요. 베타 버전이라. 자, 점프, 점프, 점프.
용암도 옛날 용암이에요. <laughs> 옛날 용암 티가 딱 나죠. 지금 용암은 이렇지 않죠. 양들도 소들도 이 주변부터 이상하게 움직임을 받고 있는 그런 현상을 보시게 됩니다. 되게 무서워요. 이 파랜드라는 구간이 정말 기괴한데 공식적으로 있는 지형으로 선정되었다가 지금은 없어진 맵이죠. 지금은 그냥 벽이 하나 생겼는데 이때처럼 그냥 이 파랜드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드네요. 렉만 안 걸리면. <laughs> 이상하게만 안 움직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좀 깊고 넓거든요. 있을 수 있겠다. 오케이. 저거 뭐야? creeper지? 자, 몹들이 아주 많습니다. 저 위에 뭐야 저거? 뭐야? 스켈레톤인가? 아, 스켈레톤? 피하고. 잠시만. 좀비지? 좀비. 아, 왜 이리 헷갈리지? 좀비랑 휴먼이랑 옷 입은 거나 이런 게 비슷해가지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여기 물살이, 아, 이거 너무 어두운데 이거? 자, 메모리 지금 저기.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용암하고 물하고 안 섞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용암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일자로. 되게 신기하죠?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되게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점점 들어갈수록 더 이상해지거든요. 이게 말도 안 되죠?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파랜드에서는 말이 됩니다. 네. 뭐 이게 참. 자, 쭉 들어가고 있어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속에 있으면, 파랜드는 물속에 있으면 좀 힘들어요. 위로 올라가서 휴먼이 정말 존재하는지. 여기서부터 이제 몹이 거의 안 보이는데요? 점점 줄었다가 지금 몹이 거의 안 보입니다. 그럼 정말 휴먼이 있을까요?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뭐야? 닭이네? 너가 왜 여기 있냐? 닭이 있네요. 14619 닭? 뭐야? 저기 몹들이 있네. 저기 안쪽은 못 들어가네. 아, 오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을 잡으면 닭고기를 줄 텐데 이땐 배고픔이 없어서 먹으면 바로 피가 차요. <laughs> 근데 여기도 용암이 이상하게 있네요. 자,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다 막혀 있는 건데 좀 뚫려 있는 것처럼 별이 보이거든요. 이거는 오류니까 일단 아침. 아, creeper네. 앞에 creeper가 있습니다. 이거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평화로움으로 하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드. <laughs> 평화로움. 자, 너무 안 보이죠? 자, 좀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데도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자갈. 오케이, 올라갑시다. 오케이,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튕기진 않겠죠? 오! 뭐야 이거 흙이네, 흙? 이게 나무? 여기 나무가 있네요. 여러분들 파랜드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나무도 있습니다. 네, 파랜드 중간에 뭔가 생물 군계가 꼬여서 그런지 나무도 있고 용암도 있고 막 이상한 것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는.
말도 안 되는 현상들이죠. 자, 일단 앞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이동하다 보면은 파랜드에서 휴먼을 그래도 한 마리는 발견하지 않을까, 한 명은 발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뭐야, 뭐야, 뭐야! 아! 그렇게 깊게 들어갔는데 creeper가 터져서 결국 확인하진 못했습니다. 아, 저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빛나는 거 있죠? 저게 좀비 같아 보이지만 지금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휴먼이길 바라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먼, 휴먼. 너무 많은데 이거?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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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Creeper, creeper. 네, creeper, creeper, creeper. 오케이. 자, 일단 제가 오늘 발견한 결과는 네, 휴먼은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네, 지금 제가 버전을 잘못 왔는지 아니면 파랜드의 몹들이 존재하는 사실은 확실히 알게 되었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파랜드에 진짜 휴먼이 나왔을까요? 아니면은 휴먼은 없었지만 그냥 이상한 소문이 돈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자, 이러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